뭐야 그게? 아, 마! 아, 진짜. 내 점심이잖아.
어떡해. 어.
아.
아까 먹으라는데 왜.
아니, 형 혼자 먼저 먹어놓고 내가 점, 점심 차려 먹으려니까 그거 뺏어가서 이거 찍는다고 하고.
아, 좀 씻어줄게.
안 흘린다며. 아, 아 제대로 축이라도 하든지.
실수할 수 있지. 무슨 죽을 죄를 졌나.
무릎은 다 뻣뻣해가지고 다 나이 들어가지고. 아, 유튜 아, 나, 나 내려갈래.
<laughs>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왜 그러는데.
나 더 그만, 그만 도와줘.
어디 내려.
나 내려갈래.
아, 피자 사줄게, 그러면. 피자 좋아서.
피자 사줄 거야.
피자, 피자 맨날 노래를 부르더니 오늘 사줄게. 그래. 미안하다고.
피자 사왔어?
네.
뭐야, 왜 부스럭거려, 그냥. 피자 빵 사왔나?
아니. 떡. 코리안 피자.
아,
되게 오천 원.
세 개 오천 원짜리?
떡이 더 몸에 좋대.
떡이 더 싸서 사온 거 아니고?
이렇게도 안 먹을 거야? 먹어봐봐! 피자 먹어봐봐!
내 피자 내놔! 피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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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자 내놔! 이거 안 먹어! 피자 내놔!
미쳤나?
피자!
아, 미쳤나?
피자! 피자! 피자 내놔! 피자!